자, 오십팔 번 봅시다. 실수 전체에서 이 명제의 부정이 참이 되도록 하는 정수 K의 최소값 구하래. 자, 그러면은 일단은 저 명제를 관찰했을 때 어떤이란 용어가 사용된 명제잖아, 그렇지? 저 명제의 부정이 어떤 명제인지 일단 알아야겠지. 그럼 일단은 저 명제를 부정하려면 이 조건을 거슬러, 거슬러야 되잖아, 거슬러. 이 조건을 위배해야 되지. 그리고 어떤 실수이기 때문에 모든으로 바뀌게 되, 되겠네, 그렇지? 그래서 주어진 명제를 일단 부정한 명제를, 명제의 부정을 먼저 작성해보면 모든 실수 x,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x에 대해 이 조건의 부정이기 때문에 부등호 방향이 바뀌게 되겠네, 그지? 아이고 허리야, 아이고. 플러스 맞지? 응. K, 아이고. K 플러스 육이 영 이상이다. 저 명제가 참이 돼야 되잖아. 자, 그럼 생각을 해보자. 이거 이 차 부등식이네, 그지? 이 차 부등식이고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이 이 차 부등식이 영 이상이 돼야 돼. 자, 그러면은 저 좌변의 식을, 이 좌변의 식을 y라 하면 이거는 하나의 이차 함수의 관점에서 바라볼 수 있겠지. 저 이차 함수는 일단 아래로 볼록이지. x제곱의 계수가 일이기 때문에. 그리고 y값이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y값이 영 이상이 돼야 하기 때문에 이차 함수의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아래로 볼록이면서 x축 위에 있어야 한다는 걸 알 수 있겠지. 자, 그런데 잘 보면은 등호도 들어가 있잖아. 즉 y가 영이 돼도 되지. 영까지는 될 수 있지. 그래서 정확히 그려보면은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x축과 접하는 상황도 가능한 거지. 자, 그럼 이렇게 이 차 함수가 x축과 딱 한 점에서 만나던지 아니면은 이렇게 만나지 않던지 저 조건을 만족하려면 저 이 차 함수의, 아, 이 차 방정식의, <laughs> 이 차 방정식의 판별식이 영 이하가 돼야 하지. 그러면은 지금 x제곱의 계수가 짝수니까 d 자체가 아니라, 아, x제곱은 x의 계수지. <laughs> x, x의 계수가 짝수기 때문에 d 자체가 아니라 사분의 d를 계산하는 게 좀 더 빠르겠네, 그지? 사분의 d. 그럼 사분의 d를 계산해 보면은 이 경우에는 b 다시가 마이너스 k가 되겠지. 마이너스 k의 제곱 마이너스 ac. 뭐 a는 일이니까 마이너스에 k 플러스 육이 얘가 영보다 작거나 같아야 한다. 근데 이거 자체도 k에 대한 이 차 부등식.
아유, 끝나질 않네. <laughs> 이거 정, 전개해보자. 그러면은 전개해보면 얘는 k제곱 마이너스 k 마이너스 육은 영 이하. 이거 인수분해 가능하지? 인수분해 주면은 얘를 인수분해 주면 얘는 k 마이너스 삼 그리고 k 플러스 이, 얘네들의 곱이 영 이하다. 오케이. 그러면은 k가 마이너스 이 이상 그리고 k가 삼 이하가 되겠네, 그치? 그러면 정수 k의 최소값이니까 마이너스 이라는 걸 알 수 있겠지. 그래서 최소값은 마이너스 이가 되더라.